오늘 말씀 출애굽기 9장입니다. 출애굽기 9장 13절에서 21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으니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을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헤어들였어. 다 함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니 참으로 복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저희의 영육간에 주님 주시는 새로운 능력과 생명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저희들이 온전히 정결하게 되고 또한 기쁨과 감사와 평화로 가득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말씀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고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0가지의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하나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데 사실 재앙이 10개다 이런 말씀 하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 그 재앙이 내리는 그 당시에는 그 바로의 입장에서는 그 재앙이 계속 계속 이어지는 것이지요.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오늘은 그 7번째 재앙에 해당이 되는 그 우박 재앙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13절에 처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러셨습니다.
바로와 앞에 서는 그 바로에게 이 재앙을 경고하는 그 패턴을 보면 333입니다. 그렇게 해서 9가지 재앙이 되고 마지막 10번째가 오는데 333은 뭐냐면 첫 번째는 모세와 아론이 아침에 강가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바로를 만나지요. 아마 저 13절에도 바로가 강가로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 패턴을 볼 때 아침이 되면은 나일 강가를 거니는 습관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그 자리에 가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경고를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재앙 때에는 바로에게 찾아갑니다. 아마 궁전으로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에게 경고하고, 세 번째에는 아무 경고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액션을 취하십니다. 그게 그 재앙 1, 2, 3인데 그 패턴대로 갑니다. 4, 5, 6도 그렇고 7, 8, 9 그렇습니다. 오늘 일곱 번째이기 때문에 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바로 앞에 갔는데 아마도 강가였을 것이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이 재앙에 경고를 주시고 그 다음 날에 일어나니까 바로의 입장에서는 하루 종일 숙고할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생각하고 또 아니면 밤에도 생각해보고 그래서 돌이키고 회개하면은 재앙이 일어나지 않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바로에게 이렇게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런 똑같은 말씀을 전하는데 바로가 듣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보내라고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이 섬긴다는 단어는 그 worshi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배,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단어가 하나님을 섬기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릴 때 또 매일매일 예배를 드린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섬긴다는 것은 다른 이방 백성들이 그들의 신을 섬긴다는 말과 완전히 다릅니다. 이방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어 놓고 말 그대로 섬깁니다. 다 이렇게 닦아주고 먼지 털고 옷 입히고 그 앞에 다 갖다 바치고 말 그대로 섬기는 그런 동작을 취합니다. 그게 그들에게는 예배라고 그들은 부르겠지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섬김을 받으실 필요가 전혀 없으십니다. 하나님 스스로 전능하시고 또 자족하십니다. 우리들이 그런 식으로 섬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이렇게 허락하시는 것이지요. 그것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입니다.
예배는 마땅히 우리가 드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대로 고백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경배합니다. 그게 예배입니다. 마땅히 할 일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더 덕이 돌아가고 하나님의 영광이 더 더해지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분 홀로 충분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께서 하신 그 큰 일을 그대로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모든 백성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아무리 찾아보셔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때 그러므로 주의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또 짐승, 동물의 그 제사를 드리지요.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짐승의 무슨 고기나 무슨 그 태우는 냄새나 그걸 원하셔서 가져오라 그러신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 짐승들은 그 백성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그 짐승들의 피를 흘리는 것이죠. 백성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것도 백성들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또 그에 합당하게 살아야 마땅하지요. 예배드릴 때는 경건한데 나가서 사는 생활은 이방 사람들과 똑같고 그러면은 안 되니까 하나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고 또 말씀 받고 또 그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헌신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마땅히 사람이라면 해야 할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을 택하셔서 주님께 예배드리도록 그렇게 섬기도록 하셨는데 그 목적을 위해서 바로에게 명하시지만 바로는 듣지 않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죄가 관영한 고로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예배를 이해하지도 못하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겨야 하겠다 하는 것도 방해하고 그럽니다. 그것이 죄된 인간의 현실입니다. 14절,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내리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재앙, 영어로는 풀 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큰 재앙을 내리신다. 이 일곱 번째 재앙이고 우박입니다. 우박뿐 아니라 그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하늘에서 천둥과 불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번개, 하늘로부터 이런 큰 재앙이 내리는데 이 우박 재앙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말 그대로 큰 재앙입니다. 인명을 해할 수 있는 재앙입니다. 그 앞에 6개의 재앙은 인명까지는 해하지는 않았습니다. 첫 번째는 강물이 피가 되었지요. 두 번째는 개구리, 세 번째는 이, 네 번째는 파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백성들을 괴롭게는 했지만 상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가 가축의 돌림병이에요. 다섯 번째부터 이제 실제로 상합니다. 그런데 가축들이에요. 다섯 번째는. 여섯 번째는 백성들의 몸에 종기가 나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몸에 이런 괴로움이 나타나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그래도 생명의 위험은 사람에게는 없었는데, 일곱 번째 우박의 재앙은 큰 재앙입니다. 하나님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백성에게 내리리라. 그래서 이 우박은 실제로 맞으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제는 큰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경고를 하시고, 그래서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알게 하리라. 이 세상에 어떤 다른 신도 이런 재앙을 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신은 없습니다. 그런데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를 하시지요. 16절로 갑니다. 16절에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보이고 이름이 전파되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로에게 이렇게 재앙을 내리시고 이런 일을 허락하시는 목적을 여기에서 드디어 밝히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바로가 높은 자리에서 권세 누리고 백성들을 압제하고 다른 목적으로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세우신 이 목적, 모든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바로가 지금 하나님께 계속 거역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불순종하지요. 근데 이 모든 것들도 결국은 바로가 의지가 <laughs> 세서 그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어쩌실 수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능력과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신 일이다 밝히십니다. 바로 이 말씀이 로마서 9장 17절에 인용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이 말씀 인용합니다. 그 인용하는 이유는 결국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구원을 묵상해 보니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께서 어찌 구원하셨는가? 이것은 사람의 선택이나 사람의 노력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요 주님의 주권이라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 맥락에서 이 말씀 인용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그런 식으로 사용하셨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될 것이다, 내가 그를 완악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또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그렇게 완악하게 하셨는데 그러면은 어찌 허물하리요? 이렇게 누가 반문할 것이다. 로마서에서 바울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면 어떻게 바로를 허물하실 수 있느냐? 바로가 어떻게 자기가 마음을 이렇게 닫은 것이 아니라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면 바로는 잘못이 없는 거 아니냐, 이 얘기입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고 이름을 전파하시기 위해서 바로를 사용하십니다. 바로가 계속 불순종하는 것도 하나님의 더 큰 능력을 보이시기 위함이다. 그러면은 바로가 그런 식으로 불순종하는 것도 결국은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니까 바로는 잘못 없는 거 아니냐, 이 얘기입니다. 이것은 이제 자유의지 논쟁이 되는데, 자유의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도 하고 불순종하기도 하고 그거냐? 그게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도 다 주관하시기 때문에 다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지 우리는 책임이 없느냐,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바울이 로마서 9장에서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은 정말로 바로가 마음이 강팍해지고 말고 그게 포인트가 아니라 정말 포인트는 그러한 죄인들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다. 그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바울이 이 바로 이야기를 꺼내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하는데 루터가 주장한 포인트 가운데 하나가 이겁니다. 우리에게는 사실은 자유의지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우리들은 노예의지가 있을 뿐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사람들은 자유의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 자유대로 하나님을 믿기도 하고 안 믿기도 하고 그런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내가 믿는 것도 내 자유대로 한 거니까 어찌 보면 내 공로가 됩니다. 잘못하면 믿음이 공로가 되고 믿음이 행위가 돼요. 내가 예수 믿은 것이 마치 내가 뭐 잘한 것처럼, 그래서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것은 아닙니다. 내가 믿었다고 해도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때문에 내가 믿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터는 아니다, 사람에게 자유의지가 있어서 믿기도 하고 안 믿기도 하고 그런 것이 아니다 하면서 아예 글을 썼습니다. 노예의지론이라는 뜻인데 그건 그 의미는 우리의 의지가 노예 상태가 있다. 그러므로 사람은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자유롭게 하나님을 믿을 수도 없고 죄성으로 인해서 의지 자체가 노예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의지라는 것이 결국 종노릇 한다. 마귀와 죄의 종노릇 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노예다.
노예로서의 그런 의지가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죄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로에게 그게 딱 적용이 됩니다. 바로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9번, 10번이나 경고를 하시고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날 섬길 것이다, 아무리 말씀하셔도 그 마음을 딱 닫습니다. 패턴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 재앙이 너무나 심할 때에는 아, 내가 잘못했어요 그러잖아요. 모세에게 내가 잘못했다 그러면서 제발 이 재앙을 좀 걷어가라고. 그런데 또 하나님이 그 재앙을 걷어가시면 또 마음 바뀌지요. 또 마음을 딱 굳게 하고 안 보내고, 그런 식으로 하는 이유는 그 의지가, 바로가 갖고 있는 그 의지가 노예, 죄의 노예 상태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다 아시는 거예요. 당연히 아시지요. 하나님은 우리 모든 인간이 죄의 노예가 되어 있고 그러므로 사망 권세 아래 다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분명히 아시죠. 그러므로 바로가 이런 식으로 반응할 것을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들이 내 뜻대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렇게 사람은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들이 본성대로 놔두면, 그죠? 성령님께서 우리를 늘 인도하시고 또 말씀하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끌고 가시지 않으면 우리들은 죄의 길로만 갈 수밖에 없습니다. 노예입니다. 노예. 죄의 종노릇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우리 인간의 본성으로는 하나님 믿을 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믿게 된 것입니다. 이 얘기를 바울이 하면서 바로 이 출애굽기 9장 16절을 인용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이런 식으로 계속 죄 가운데서 하나님께 불순종할 걸 아시지만 이 모든 것도 사용하셔서 하나님 능력을 보이시고 이름을 온 천하에 전파하십니다. 19절로 가겠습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 내 가축과 들에 있는 것을 모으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박이 내릴 것이기 때문에. 자, 이번 우박 재앙의 두 번째 특징, 첫 번째 특징은 이게 강력해서 인명을 해할 수 있는 그 특징이 있었고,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그런데 사람이 피할 수 있는 길을 주십니다. 사람이 원한다면 여기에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일곱 번째 재앙의 특징입니다. 다른 재앙은 그렇지가 않아요. 뭐 개구리나 파리나 뭐 종기나 이런 것들은 피할 길이 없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냥 꼼짝없이 당하는 재앙인데요. 그런데 이 재앙만큼은 인명을 상할 수 있는 재앙인 반면에 이 말씀을 믿고 또 두려워하는 사람은 피할 길을 주셨습니다. 이 길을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잖아요. 사람을 보내어 가축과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그렇게 순종하면 사는 거예요. 사람이나 짐승이나 들에 있어서, 그죠? 바깥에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집에 돌아오지 않으면 거기에서는 우박을 맞아서 그것들이 죽으리라, 이렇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지만 그것이 결국은 구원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를 쭉 이제 관통하는 주제지요. 하나님은 무조건 멸망하시기 위해서 심판하시지 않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도 그랬습니다. 방주를 통해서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셨고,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노아가 또 의를 전파하는 노아라 그랬잖아요. 전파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순종하면 사는 거예요. 또 방주에 태워주는 거지요. 그러나 불순종하던 영들이 옥에 갇혀있다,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처럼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는 것은 물론 심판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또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늘 이런 길을 내십니다. 이 우박의 재앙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믿으면 피할 수 있는 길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 여호와의 말씀, 이 표현이 다음 절에도 반복이 될 것인데 여호와의 말씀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또 순종하면 누구나 삽니다. 애굽 사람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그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종들과 가축과 당연히 가족도 모두 야, 집에 들어와라, 딴 데 나가지 마라, 이렇게 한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순종하는 사람은 사는 것이지요. 그러나 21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다. 하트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마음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무시하고 믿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뭘 괜찮겠지 의심하고요. 그러면은 아무런 행동 안 하고 짐승이고 가축이고 가족이고 다 그대로 놔두는 것이죠. 그렇게 했을 때는 그들에게 우박과 또 천둥과 불이 내렸다고 이하의 말씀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두 가지 선택이 주어진 것이죠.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지만 그 가운데서도 주님 말씀을 믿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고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으면 심판이고 멸망입니다. 우리들은 그 둘 가운데 생명의 길을 택한 사람들입니다. 그랬기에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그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믿는 사람들이기에 이 생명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먼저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얼마나 두려우신 분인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또 인내하시면서 주의 구원을 선포하신다 하는 그 내용을 우리들이 묵상하는 이 아침이 되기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